여러분 유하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이입니다. <laughs> 아, 어디에서 갑자기 어이가 돼서 좀 놀라셨죠? 그건 나중에 말씀드릴게요. 일단은 네, 스노우 퍼 후드 PC방 30시간 채우면 주는 보상인데요. 60시간 채우면 롱패딩까지 주는데 그거까지는 안 했고요. 그냥 이것만 받았어요. 근데 이거 약간 좀 문제가 있습니다. 뭔 문제냐면 이런 뭐 신비 헤어에 하면은 원래 신비 헤어 특징이 약간 여기가 삐쳐나와요. 뭘 끼든 간에 약간 이런 모자 같은 거 끼면 항상 그렇거든요. 그래서 얘는 그러려니 했어요. 그런데 문제는 이거 보세요. 좀 얘도 되게 뭔가 이상하죠. 여기 부분이? 여기가 좀 뭔가 이상해요. 원래 티타니아 헤어가 앞머리가 진짜 귀여운데 좀 이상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도 껴봤는데 좀 이상해. 그나마 얘가 좀 나아. 뭔가 좀 경계가 티가 안 나서 그나마 얘가 좀 낫고, 얘도 그렇게 막 썩 이상해 모양 자체가. 얘는 안 껴봤는데 얘도 별 티가 안 나서 괜찮네요. 근데 아무튼 좀 이상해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얘로 선택을 해서 코디를 해볼게요. 지금 제가 입은 옷은 홍옥 눈 수정입니다. 이거 노곡도 있죠. 노곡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백팩은 달별 백팩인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. 근데 꼭 백팩을 꼭 끼지 않으셔도 돼요. 근데 껴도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빼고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. 나쁘지 않죠? 신발도 낀 상태예요. 그 홍옥 신발 꼈고요. 뭐 신발은 빼면 그만이니까 이렇게 한다고 치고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이런 신발. 어차피 약간 흰 색깔에다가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그리고 눈송이 패딩이 있잖아요, 저희. 그러니까 이게 다 이렇게 쓰이는 거예요. 다 이렇게 두루두루 쓰이는 건데, 눈송이 패딩이 들어갔네요. 근데 제가 여자 거 패딩이 없거든요. 망했네요. 그리고 여기에도 한 벌 옷이 있어요. 롱 패딩 같은 게 있거든요. 흰 색깔. 근데 그거랑 안 어울릴 것 같아요. 왜냐면 그게 좀 약간 칙칙한 걸로 내가 기억을 하거든. 여기 있다. 하늘색 패딩 코트. 나쁘진 않은데 뭔가 그래도 얘는 너무 밝은데 얘는 좀 별로죠. 여기다가 백팩도 좋은데 이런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무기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것도 소원가드 크로스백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대신 이때는 백팩을 빼줘야 돼요. 심플하죠? 신발은 그냥 저는 여기 약간 좀 겨울용 코디는 디어달링 발찌가 괜찮아요. 디어달링? <laughs> 아, 디어달링 틴트인데? 디어 그 발찌가 괜찮아요. 그거 하고 스윗디어 발찌? 그거 하시고 뭐 이거 끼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모자 살리는 거니까. 근데 좀 약간 따로 노는 느낌 드는 것 같아서 저는 약간 이거는 비추하고요. 그리고 얘랑도 나쁘지 않네요. 그렇게 이상하지 않은 것 같아요.
진짜 괜찮죠? 그리고 이 옷! 제가 이건 영상에 언급을 못했던 거라서 여기서 언급할게요. 저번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렸던 앙고라 모자, 초이스에 나온 잡초소녀 머리 이렇게 하면은 진짜 잘 어울린다고 했죠? 근데 이 모자랑 이 옷이랑도 진짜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이 옷 코디하기 조금 힘든데 이 모자랑 같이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. 아무튼 노곡 눈수정이나 홍옥 눈수정으로 쓰셔도 된다는 거.
A few moments later.
꼬츠 캐릭터로 들어가서 끼고, 아, 그러니까 이게 좀 이 후드가 좀 에라야. 이거 머리 찾아야겠다. 내가 봤을 땐 이 머리랑은 아닌 것 같아. 진짜 그냥 차라리 숲의 요정 이런 거 하면 진짜 감쪽 같아. 아, 이상해. 다 이상해. 어떡하냐 얘. 그냥 이 머리로 그냥 할게요.
이.
얘랑도 나쁘지 않다. 이 패디랑도 그렇게 막 이상하진 않네요. 색깔이 조금 뭔가 다른 것 같긴 한데 무기를 약간 핑크 색깔을 들어주거나 뭐 이렇게 망토리 이런 거 들어준다거나 이렇게 들면 감쪽 같죠? 그래도 얘보다는 그냥 홍옥이나 노곡 사시는 게 나을 것 같긴 해요. 색깔 자체가 약간은 다른 것 같아서. 아무튼 이거 받아봤고요. 아까 전에 보니까 뜨끔님 그 비숑이랑 같이 낀 것 같던데 이렇게 껴도 나쁘진 않죠? 참고하세요. 색깔도 딱 맞네요. 근데 아잉이라서 아, 님 <laughs> 농장 사진 뭐예요? 변태!
이.
그럼 모두 안녕! <laughs> 이거 뭐야, 무슨 출연료를 받아! 이 사람들이 정말 안 되겠구만.